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고 교재 보니까 이제 공식이 나와 있어요. 간극비와 간극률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니까 이렇게 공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간극비, 간극률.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이걸 제가 한번 쭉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간극비. 이렇게 간극비. 그 다음, 간극률. 간극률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아까 그림으로 그렸을 때 지금 이쪽에 그림 그림인데 제가 여기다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요만큼을 우리는 순토립자, 여기를 간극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순토립자, 간극, 뭐 공극 이렇게 한다 그랬고, 얘를 전토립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그랬죠. 우리가 간극비와 간극률도 있고 뒤에 가니까 함수비와 함수율도 있는데 여기다 제가 같이 묶어가지고 정리를 할게요. 플러스 우리가 함수비, 함수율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정리를 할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번호를 이어서 세 번째 함수비, 함수비, 네 번째 함수율 이렇게 쓸 겁니다. 자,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에 얼마만큼에 들어가 있는 요거를 지금 우리가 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간극 내에 해당하는 거를 따지는 겁니다. 자, 먼저 내가 간극에 따르는 것을 내가 파악하고 싶다. 어떤 흙에 내가 비어있는 전체 부분이 얼마인지를 내가 파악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물의 양과 여기 있는 공기를 같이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기를 파악하려고 보니까 공기는 무게로 우리가 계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피로 계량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간극에 해당하는 것들은 전부 다 무엇으로 내가 부피다라고 하는 걸로 계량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전부 다 부피의 비율이에요. 물을 파악을 할 때는 물은 중량으로도 파악할 수가 있고 부피로도 파악할 수가 있어요. 물은 1세제곱미터가 1톤이죠. 물의 비중을 1로 보는 거고 나머지 물에 해당하는 무게에 비해서 나머지 재료의 똑같은 부피의 무게가 얼마냐를 따라서 우리가 비중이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무 그럼 0.54, 물보다 작죠. 물이 1이니까. 그러니까 물에 뜨는 거고, 철 그럼 7.85예요. 똑같은 내가 물 요만큼하고 쇠를 요만큼 뭉쳐놓으면 얘가 7.85배가 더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그걸 우리가 그 물이라고 하는 그런 성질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중량으로도 따질 수도 있고 부피로도 따질 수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에 관해서는 뭘로 따지기 쉬우냐면 중량으로 따지는 것이 훨씬 더 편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칠판 지우개에도 분명히 어느 적당한 소량의 물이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 해당하는 내가 무게를 재고 그 다음 이거를 건조기에 넣어서 완전히 건조시킨 상태에 무게를 재면 그 차이가 곧 뭐가 된다? 물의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중량으로 따지고 얘는 부피로 따지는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요. 얘네들을 전부 다 분수식으로 만들 거예요. 분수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지금 제 수업을 듣고 계신 분들 필기하지 마시고요. 제 수업만 들으세요. 제가 필기를 할 시간을 드릴 겁니다. 멈춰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분수식으로 만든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그렇죠? 요 앞에 있는 요 단어에 해당하는 것들을 전부 다 어디로 올려요? 분자에다가 올려줍니다. 올려보죠. 여기다가 간극, 간극. 여기가 함수니까 물, 물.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분모는 B라고 되어 있을 때는 나머지를 내가 분모에다 집어넣고 율은 전체를 분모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간극 B니까 간극을 뺀 나머지가 뭐예요? 순토립자만 남았죠? 순토립자 이렇게 정리하고, 율이니까 전체라고 그랬죠? 전토립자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함수 물만 뺐으니까 여기는 B니까 나머지죠? 순토립자하고 뭐가 남았어요? 공기가 남았죠? 자, 공기 이렇게 더해주면 될 거고, 함수율이니까 여기는 전토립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간극은 우리가 부피로 따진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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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함수는 중량으로 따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중량, 물의 중량, 이거의 중량, 이거의 중량, 이렇게 중량 다 이렇게 써주시면 공식이 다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이제 곱하기 100을 하느냐 안 하느냐 싸움인데, B에도 곱하기 100을 할 수가 있고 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B는 곱하기 100을 안 해서 소수점으로 나타내는 경우가 있고, 곱하기 100을 하면 퍼센테이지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U는 무조건 곱하기 100을 하죠. U는 무조건 곱하기 100을 하니까 곱하기 100을 해서 퍼센테이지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곱하기가 있느냐 없느냐는 것은 중요하지 않고 이 식이 맞느냐 틀리냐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지금 정리했나 보세요. 앞에 있는 대상들을 전부 다 분자에다 올리고, B는 나머지를 분모에다가, U는 전체를 분모에다가, 그렇죠? 다 올렸고, 그 다음 간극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부피 비율이고, 중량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다? 우리가 중량의 비율이다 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됐죠? 쉽죠? 외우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필기하지 말라 그랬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목만 써놓고 여러분들이 다시 이렇게 분수식으로 만들어서 화면을 잠깐 정지하고 직접 만들어 보세요. 요거 보는 거 괜찮습니다. 요거 보는 거. 저는 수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해서 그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공식들이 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 나오는 게 네 번째, 우리가 이제 포화도, 이렇게 포화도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포화도다라고 하는 것은, 그죠? 비어있는 부분에 뭔가 차 있는 거예요. 그 비어있는 것은 뭐예요? 간극이죠. 간극이니까 이거 자체는 간극분에 뭐가 차 있는 걸 찾는다? 물. 물에 대한 걸 파악을 하려면 우리는 중량으로 내가 파악하는 거 좋다 그랬는데, 여기 분모가 간극이라고 하는 거죠. 물하고 공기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전부 다 뭐예요? 부피입니다. 부피, 용적. 용적이라고 해도 되고 부피라고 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간극에 물이 얼마만큼 차 있느냐, 이거를 따질 때를 우리가 포화도다라고 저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다섯 번째 예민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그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간극비는 부피의 비율이고 함수비는 중량의 비율이라고 그랬죠. 이 예민비다라고 하는 것은, 요 비는 무슨 비율이냐면은 강도의 비입니다. 강도의 비. 그래서 예민하다라고 하는 것은 상태가 잘 변한다는 거죠. 상태가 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연 상태가 있어요. 시료가. 자연 상태의 강도하고 내가 이긴 상태의 강도라고 얘기를 해요. 이긴 상태의 강도. 이렇게 그 비를 우리가 예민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민비가 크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예민비가 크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긴 상태의 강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원래 자연스럽게 이렇게 흙이 지반이 있었는데 어떤 충격을 주면 강도가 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 예민비가 큰 거는 우리가 연약 지반으로 봐줘야 돼요. 외부에서 예를 들어 살짝 어떤 그 지진 같은 게 일어나서 진동을 주면 강도가 급격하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진동이 일어나기 전에 흙이 견디게끔 해서 건물을 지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건물이 침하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예민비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연약 지반에 우리가 해당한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민비를 자꾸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다음 공식으로 맞는 것은 하고 나왔을 때 제일 정답이 많은 예민비로 얘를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행에 예금하면 이자를 준다. 이렇게 기억을 해둬서 분수식은 이렇게 분모 쓰고 분자 쓰는 겁니다. 우리 V는 어떻게 외웠어요? 가치가 있는 것은 광고, CF를 찍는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고, 이 예민비는 가장 큰 게 뭐다? 아니, 가장 작은 게 뭐다? 1이다. 1.
자연 상태랑 이긴 상태랑 똑같으면 1이죠. 그 나머지는 얘가 강도가 떨어지는 거니까 무조건 예민비는 1보다 큽니다. 예민비는 이렇게 1보다 크다. 얘를 왜 기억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문제가 나와요. 우리가 뭐라고 나와요? 자연 상태에 해당하는 강도가 6, 이긴 상태에 해당하는 강도가 4. 예민비를 구하시오. 공식을 정확하게 외우고 있으면 내가 거기 대입해서 풀어낼 수 있겠죠. 근데 순간적으로 아차해서 모르면 무조건 4분의 6 아니면 6분의 4일 거 아니에요. 근데 예민비는 항상 1보다 크다라고 기억을 하고 가장 작은 게 뭐다? 1이다라고만 기억을 하시면 6분의 4로 문제를 풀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까지 기억을 해두시고 나중에 실기에 가면 이걸 또 가지고 용어로 여러분들 정확하게 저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공식은 아닌데 여섯 번째 아터버그. 아터버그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아터버그다라고 하는데 한계라고 하는데 한계점. 자, 한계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제일 좌측에 있는 것들이 뭐예요? 우리가 고체다라고 하는 것이 있고, 고체가 있고, 반고체 상태가 있고, 소성 상태가 있고, 우리가 액체 상태가 있어요. 그러면 고체와 반고체, 소성, 액체는 알겠죠? 액체는 알 겁니다. 액체는 알 거고, 소성은 뭐냐면 우리가 힘을 가하면, 그렇죠? 어떤 재료에 내가 이렇게, 자, 이 재료에 제가 힘을 밀어보겠습니다. 밀어보니까 이렇게 모양이 변했죠. 모양이 변했는데 이 힘을 제거하니까 원래 상태로 돌아와요. 원래 상태로 돌아오면 걔를 탄성, 돌아오지 않는 거를 소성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지반에 관한 것을 정리하고 있어요. 지반에서 내가 힘을 가했는데 원래 상태로 돌아오지 않는다. 찰흙물이를 할 때 힘을 줘서 내가 막 밀면 동그랗게 말리겠죠. 그런 상태를 우리가 소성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반고체는 뭐냐? 이제 내가 힘을 줘서 모양을 변화시킬 수는 없는데 부피가 계속해서 줄어들어요. 수축되는 상태를 우리가 반고체. 고체다라고 하는 것은 수축이 이제 완전히 안 돼요. 이제 완전 수축이 다 된 거죠. 그걸 우리가 고체 이렇게 얘기해요. 이 상태들을 파악하고 나면 이 한계점들이 있어요. 여기에 상태가 변하는 한계점들. 요거는 우리가 액성의 한계다라고 얘기해요. 액체 성질의 끝. 여기는 그럼 뭐예요? 소성 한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반고체는 뭐라고 그랬어요? 수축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는 수축의 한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중 물의 양이 많은 것으로 정리가 돼 있는 거, 뭐 이런 식에 해당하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고요. 요 내용들은 여러분 잘 기억을 합니다. 액체 성질을 잃어버렸을 때 소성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소성의 성질을 완전히 잃어버렸을 때, 수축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수축이 완전히 끝났을 때, 이렇게 해서 어떤 상황이든지 주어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체, 반고체, 소성, 액체라고 해서 수축, 소성, 액성, 수축 한계, 소성의 한계, 액성 한계, 그 한계점들을 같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큰 무리 없이 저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가 있어요? 이제 액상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뭐예요? 지반이 물처럼 되어가는 성질을 우리가 액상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쉽게 정리하세요. 물처럼 되어가는 현상을 액상화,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딕소트로피 현상. 자, 딕소트로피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주로 점토 지반에서 우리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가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자, 여기는 시간이고 여기는 우리가 이렇게 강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강도. 자, 그러면 어떤 지반이 이렇게 강도가 이렇게 쭉 유지를 하고 있어요. 유지를 하고 있는데 충격을 딱 주니까 어떻게 돼요? 강도가 뚝 떨어져요. 뚝 떨어졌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되는 현상. 요 현상을 우리는 뭐라 한다? 딕소트로피 현상이다 라고 해요. 일시적으로 강도가 저하가 됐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회복되는 현상을 우리는 뭐다? 딕소트로피 현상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내용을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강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보다 예민비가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뭐래요? 우리 중국집에서 수타면 같은 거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내가 밀가루로 계속 반죽을 하죠. 반죽을 하다가 쑥 들어서 땅 내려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입자 사이가 느슨해질 때 또 다시 반죽하고, 또 딱딱해지면 또 들어서 땅 때려주고, 그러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딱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딕소트로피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주로 점토 지반에서 많이 일어나는 거고요. 액상화는 이제 모래 지반에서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모래 지반에서 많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봐서 이제 우리 흙의 성질의 마지막이죠. 우리가 모래하고 점토에 해당하는 성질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래라고 하는 것이 있고 여기 점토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잠시 후에 우리가 뒤에 가서 각각의 이제 토질 시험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정리를 하겠지만, 이 자체는 이렇게, 자, 입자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얘네들은 입자들이 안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안 붙어 있습니다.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안 붙어 있어요. 붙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밀도를 가지고 따져줘요. 밀도.
어떤 공간 안에 저 입자가 얼마만큼 개수가 많으냐, 그걸 가지고 이 모래 지반이 연약하냐 단단하냐 그걸 파악하는 거고, 점토라고 하는 것은 입자끼리 서로 붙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부착력이다라고 하는 거, 혹은 다른 말로 얘를 아까 점착력이다라고도 한다 그랬어요. 같은 뜻이니까 입자끼리 붙는 힘으로 지반이 단단하냐 무르냐 이거를 이렇게 따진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밀도를 파악하는 시험이 토질 시험인데, 여기서는 그냥 일단 시험 이름만 기억을 해주세요. 얘는 표준관입 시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얘는 표준관입 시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vane test라고 하는 것을 통해요. 이 토질 시험은 나중에 따로 정리할 거니까 이것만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정리를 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자, 투수성. 물이 통과가 빨리 되는 성질은 물에 해당하는 성질이 훨씬 더 빠르죠. 투수성이 크다는 것은 투수 계수도 당연히 크다는 거다. 그렇죠. 그럼 투수성이 크면 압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된다? 압밀 양을 물어보죠. 압밀 양. 압밀 양은 어떻게 돼서 투수성이 크면 클수록 압밀의 양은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 그랬죠. 그러니까 점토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건 아까도 얘기했어요. 공극이 많은 지반에서 뭐다? 우리가 부피가 줄어드는 현상이 더 커진다. 입자가 작으면 공극이라고 하는 것이 더 커지기 때문에 부피가 줄어드는 것은 점토 지반이 더 크다. 압밀성 물으면 이 양을 의미하는 거예요. 양. 그런데 압밀 속도라고 물으면 이렇게 압밀 속도다라고 하는 것은, 압밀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빠지면서 간극수가 빠지면서 부피가 줄어든다 그랬죠. 속도를 물을 땐 당연히 물 빠짐이 좋은 모래 지반이 크다. 그래서 모래와 점토에 대한 특성을 비교를 할 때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혼동하니까 요거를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고요. 아까 예민비라고 하는 걸 정리를 했어요. 예민비. 예민비는 모래는 약 1이다. 그 뭐야? 변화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여기 점토가 훨씬 더 크죠. 아까 딕소트로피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일어난다 그랬어요? 점토 지반에서 일어난다 그랬죠. 그래서 저렇게 예민비가 훨씬 더 크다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점토는 또 하나 단점이 건조되면서 수축되는 현상이 있고, 입자들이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수축되는 현상이 있고, 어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내용들을 더 추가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지금 우리가 지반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쭉 정리를 했는데 모래지반과 점토지반을 딱 두 가지만을 비교를 해보면 점토지반이 우리가 집 짓기에 굉장히 안 좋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충격을 가하면 강도도 떨어지고 지반을 개량하기도 힘들고, 그렇죠? 속도도 느리니까, 그렇죠? 또 개량하려면 한참을 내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점토 지반에 집을 짓지 말고 모래 지반에다 집을 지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요? 사상누각이라고 하는 말이 떠오릅니다. 모래 지반에 지은 집은 어떻게? 무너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모래와 점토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이거를. 어느 지반을 모래라고 하고 어느 지반을 점토라고 해요? 이거는 뭐냐면 상대성이라고 하는 걸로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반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봐요. 여기 A 지반, 여기 B 지반, 여기 C 지반. A 지반은 물이 빠지는 속도를 제가 화살표 크기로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빠진다라고 가정하면 둘을 비교하면 여기가 모래, 여기가 점토가 될 거고, 얘를 빼고 이렇게 비교하면 여기가 모래, 여기가 점토 지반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냥 이런 경향을 보인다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보다 모래와 점토를 나누는 거지 크기를 가지고 나눌 수는 없어요. 크기를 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아까 콘크리트에서 잔골재, 그 다음에 굵은 골재가 있었는데 걔도 어떻게 내가 잔골재와 굵은 골재를 정확하게 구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내용들을 보는데 훨씬 더 좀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가지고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이런 성질들이 있으면 쟤는 얘보다 약간의 모래 지반에 가까운 성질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하기 위해서 얘를 정리한 거지, 얘는 반드시 모래 지반이고 얘는 점토 지반이고 이렇게 그냥 딱 절대적인 걸로 우리가 귀결시킬 수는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정리한 게 우리가 첫 장에 나오는 우리가 흙의 성질이다라고 하는 파트고요. 이 내용이 우리는 가장 힘든 내용일 겁니다. 토공사에서. 그래서 제가 차분하게 내용들을 잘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설명드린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 두시고요. 다음 장에 지하탐사법과 토질시험을 한번 묶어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